요새는 어디 가서 사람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보면 전부 카메라를 들고 있어요. 찍히는 사람 좀 불안하지 않을까요? 반갑습니다. 그 뭐 웬 포스터가 두 개나 두 개씩이나 나왔죠? 저거 저거 우리는 없는데.
예, 예. 식구가 많네요.
예, 예, 부자입니다.
축하합니다. 응, 부자네 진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드리, 드리, 드리.
감사합니다. 예.
어, 아이고 고맙네.
사인도 한 장 해주시면 좋겠는데.
이게 어디서 난 거예요, 이게?
예, 저 옛날 개혁당 그 한참 선거 운동할 때요. 차에다 넣어놨었는데 마침 오늘 온다 해서 아침에 코팅을 했습니다.
예. 이게 원본이구나.
그 차에 넣어놨던 것을.
에? 원본이네.
예, 원본이에요.
예.
아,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이거 구부렸다고 큰애가 얼마나 혼이 났는지 모릅니다.
음.
예, 예.
예.
자, 자, 예, 안녕히 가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예.
자, 가.
그 설명 시간에 좀
팔 껴도 될까요?
음. 팔, 팔을 잡아도 되지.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야, 정말 감사합니다. 어, 자네는 일로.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사진 감사합니다. 어, 군대 생활 잘해라. 요 모델은 좀 비쌉니다. 다 찍었어요? 다, 다 찍었어요. 예. 다음 몇 시에 나오지? 두 시 공연인데 다섯 시 십오 분에 나오기로 했습니다. 제가, 제가 이제 아까 했잖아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 처박아 두지 마시고. 예. 끝나면 더 아파요. 끝나고 다쳐가지고 지금 일도 못하고 그래요. 그래도 그나마 이거 끝나갖고 안 다쳐서 다행이라고 다들. 사진 한 장만요.
생활과는 좀 다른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을로 한번 꾸며보려고 저희가 이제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저게 예, 이리 오너라. 이 아이가 제 첫, 첫 번째 본 손녀인데요. 그 청와대에 있을 때 낳았습니다. 아주 받아주게. 어. 야, 선물이다, 선아. 내가 제일 그 날 때 샘이 날 만큼 부러웠던 아이죠. 청와대에서 출산했으니까, 예, 그 앞에 지구병원에서 뭐 아무 걱정 없이 나고 아버지, 할아버지 대통령이고 하니까 나도 나도 대통령 할아버지 한번 있어봤어요. <laughs> 아. 야, 이 조팝나무가 이게 건불 덤불 때문에 영, 덤불을 싹 깎아 깎아줘야겠구나.
안녕. 너는 와, 또 못 해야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아이들, 아이들하고 들어갈까?
예.
너무 오래 하면 춥겠지?
알고 계시네. 그래서 너무 잘해줘갖고 너무 고맙고요. 이렇게 만나주시니까 어떻게 말했으면 좋겠는지 모르겠습니다.
나 무슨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저 대통령한테 정말 우리 조선족을 우리 한민족으로 보고 역사의 눈으로 우리를 봐주고 어, 저 가슴으로 저희를 끼안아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됐습니다.
아,
헬멧 좀 앞으로 숙이셔야 됩니다.
살짝.
이거 힘듭니다. 이따 드셔야 돼요.
아, 대통령님 밴드를 오른, 오른쪽 팔 하셔야 되는데. 아, 오른쪽, 오른쪽 팔.
어, 이 밴드를 한 개만 하는 건가요?
예, 예. 지금 체인이 오른쪽만 이제.
아, 아.
예, 이제 바지에 혹시 그 묶을까 봐.
아, 아. 들어가려고. 여기네. 아, 예.
딱 맞으시네.
예.
딱 맞으시네.
오늘 자, 자전거 잠시 타고 이제 자전거 용구를 하나 챙겼구나.
헬멧을
어, 주십시오.
자전거까지.
예?
헬멧을.
어, 예.
대통령 지난번에 마운틴에서 예초기도 다섯 대 저희들한테.
어. 예. 아. 고맙습니다. 그럼 자주 오시죠.
<laughs>
그러겠습니다. 이제 타고 가야 되는데.
한번 예, 한번.
자, 그럼 내가 먼저 갈까요?
애들, 애들.
자전거.
내 자전거 어디 갔지?
뒤에 있습니다.
음. 야, 요거는 화포천에서 화포천에서 어느 쪽으로? 어? 화포천에서 어느 쪽으로? 저 한림 쪽으로 바로 내려가 아니면
각도가 안 나온다. <laughs> 간판 때문에.
예, 여기 요 마을에 산이 조금 반듯하니까 대체로 잘 오고 있는가 모르겠네.
다 왔으니까 사진 한 번만, 합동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음.
이쪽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그게 될까?
예, 거기 괜찮.
둘, 셋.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각도가 좋은가 봐. 아까 누가 임대한다 했는데. 임대. 네. 자, 그럼 나는 저기 마을 손님들도 인사해야 되니까 먼저 올라갈게요. 요, 뭐, 쪽, 요쪽으로 조금 걸어보시면 좀, 뭐,
건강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저 높은 데서도 구경 한번 하시고.
예, 예.
예.
건강하십시오.
자, 수고했습니다.
예.